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미디어 레저 업종을 담당하고 있는 박성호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 드래곤의 2018년 3월 19일자 보고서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의 본문 내용을 좀 보시겠습니다. 2018년 1분기 스튜디오 드래곤의 영업이익 예상치는 150억 원 수준입니다. 전년 동기로는 플러스 성장이 되게 되고요. 컨센 대비로는 한 10% 정도 미스할 것으로 저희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실적은 크게 해외 판매 매출과 국내 판매 매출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해외 판매 매출 같은 경우에는 화유기에 넷플릭스향 판매가 있기 때문에 전년도에 푸른바다의 전설 도깨비 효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양호한 수준을 기록을 할 것으로 좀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라이브도 넷플릭스에 판매가 되어서 1분기 인식이 될 예정이고요. 하지만 국내 판매 매출은 YOY로 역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유기의 TVN 시청률을 보게 되면 5.4%에 그치고 있어서 국내 시장에서 흥행을 했다라고 볼 수가 없고요. 또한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주연 배우가 미투 운동 파문으로 인해서 조기 하차를 함에 따라서 동드라마에 대한 VOD 판매가 상당히 부진한 것으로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시장 판매 매출이 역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컨센을 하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1분기에 실적 기대치가 약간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동사에 대해서 전혀 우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는데요. 하나는 넷플릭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중국 OTT입니다. 먼저 화유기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향 판가가 회당 한 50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리즈 전체로 보면 100억 정도였고요. 이 판가는 앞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유기를 집필했던 홍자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훌륭한 작가진이지만 2018년 7월에는 국내에서 가장 흥행 성적이 좋은 김은숙 작가의 미스터 션샤인이 방영될 예정에 있습니다. 동작품 같은 경우에는 푸른바다의 전설, 도깨비를 구매를 했던 동남아 OTT들 그리고 일본 플랫폼들이 구매 경쟁에 뛰어들 것이고요. 여기에 넷플릭스가 참전을 하게 되면은 판가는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올해부터는 아마존 프라임도 한국 콘텐츠를 일부 구매해 갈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아마존 프라임이 미스터 선샤인의 구매 경쟁에 동참하게 될 경우에는 판가가 대폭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해외 OTT들이 한국 콘텐츠에 대한 구매 경쟁을 하면 할수록 동사에 대한 판매 교섭력은 강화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중국 OTT향 판매가 2018년도에 재개될 가능성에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 언론인 관영 언론인 신경보에 의하면요, 3월달 들어서 두 차례나 한국 드라마 특집 기사를 내보냅니다. 이 중국 언론의 특성, 특히 관영 언론의 특성은 중국 정부를 대변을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우호적인 특집 기사를 내보내는 것은 한한령 해제 시점이 멀지 않았다는 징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3분기가 되게 되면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대작 드라마가 TVN에 방영될 예정이고, 4분기에는 사전 제작으로 제작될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대작 드라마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보게 되면 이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지금 한한령이 풀리게 된다면 충분히 중국 OTT 향으로 판매가 될 수 있을 뿐더러 OTT와 TVN 간의 동시 방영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판가가 형성이 될 수가 있고요. 또한 2019년도에도 김영현, 박상현 작가의 아스달 연대기라고 하는 대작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런 드라마들이 향후에 굉장히 높은 가격에 판매될 수 있다는 기대치가 형성이 된다면 동사에 대한 실적 추정치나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사의 목표 주가를 올립니다. 기존 목표 주가를 9만원에서 11만 4천원으로 올리고요. target multiple은 내년도 EPS에 35배를 적용해서 산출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몇 가지 표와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부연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 판매 매출은 전년도가 좀 베이스가 높습니다. 전년도 1분기가 140억을 기록했고요. 그 이후로는 계속 100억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올 1Q에도 비슷한 수준에 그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해외 판매는 넷플릭스 시장 판매가 있기 때문에 좀 좋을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따라서 영업이익은 컨센에는 미치지 못하더라도 YY로 플러스 성장을 할 수 있겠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한국 드라마 판가인데요. 화유기가 역대 최고인 한 50만 달러 수준의 판매가 됐고요. 향후에 김은숙 작가의 미스터 선샤인이 올라오게 되면 이 판가는 경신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라인업입니다. 라인업을 보시게 되면 이 크로스라는 작품이 미투 운동 파문으로 지금 흥행이 굉장히 부진했고요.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이번 1분기의 작품들의 시청률이 매우 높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1분기 실적이 약간 기대치에 미달한다고 하더라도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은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JTBC의 작품이긴 하지만 중국의 대표 OTT인 유쿠의 한국 드라마관 2018년도를 클릭을 해보게 되면 올 3월 들어 최초로 한 편의 드라마 작품에 대한 예고편 아이콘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JTBC의 미스티이고요. 이 예고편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은 클립 영상이 등장하게 됩니다. 또한 최근에 중국 관영 언론이 드라마 미스티에 대해서 전면에 걸쳐서 심층 보도를 한 바가 있고요. 굉장히 우호적인 평가를 내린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민간 사업자의 행보나 중국 언론의 스탠스를 보게 되면 한한령 해제 시점이 멀지 않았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한령 해제에 대비한 선제적인 투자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튜디오 드래곤의 기업 분석 보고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